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속해서 신약성경 마가복음 9장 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봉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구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붙잡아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변화산에서 이제 영화롭게 또 이렇게 영광스럽게 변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굉장히 신비하고 특이하고 굉장히 이렇게 우리들에게 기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마가복음이 전체가 16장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9장부터는 사실 중반부가 넘어가게 되고, 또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이후로 예수님의 수난 예고 다음에 나타나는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는 꽤나 강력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때를 기점으로 뭔가 분수령이 나타나기 때문인데, 변곡점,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제자도가 뭔가 이렇게 이렇게 워밍업 아니면 제자 훈련 1단계였다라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뭔가 다져지는 시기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제자 훈련 2단계, 아니 스텝 2단계, 진짜 믿음, 진짜 훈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사건이 곧 다가오므로 또 그들에게 여러 가지 또 이런 훈련들을 또 모습들을 메시지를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본문이 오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 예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로서 또 영광스러운 전능자의 모습으로 짠하고 부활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가 많은 또 은혜를 누리고 그 영광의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다면 이 모습을 굳이 왜 보여주셨는가? 라는 질문이 우리들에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십자가 사건, 그 하이라이트가 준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예고를 세 번이나 하시고 또 오늘은 특별히 그 가운데서 또 변화산 사건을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분의 사건을 보여주실 때 예고편이 있다는 것을 늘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건 구약시대 때부터 동일했습니다. 메시아를 끊임없이 예언하게 하셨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도 가나안 땅 들어가는 시점에도 정탐꾼을 보내서 뭔가 정탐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큰 계획과 여러 가지 계획을 미리 맛보게 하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뭔가 연극의 리허설과 같은 은혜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에서도 예수님을 통해서 수난을 예고하시고 이렇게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그분이 영광 중에 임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견딜 수 있는, 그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세상 가운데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변화산 사건은 뭔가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는 능력의 사건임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큰 그림이 있음을 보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자 이 사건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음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절망 가운데에서 이 변화산 사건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큰 은혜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2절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새 제자, 이렇게 뭔가 훈련이 더 잘 돼 있었고 애틋했던 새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그들 가운데 변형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한 세 가지 정도의 내용을 좀 추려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제자 훈련을 시키실 때 어디론가 장소를 이렇게 바꾸었다라는 것입니다. 산으로 올라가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을까요? 왜 굳이 높은 산까지 가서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신앙이란 높은 경지에 오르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때로 그들을 산으로 데리고 가시지 않으셨을까? 등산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때론 어떤 분들은 굳이 내려올 산을 왜 올라가냐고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지만 오르는 동안에 느끼는 그 힘듦이 또 오르고 나서의 그 경쾌함으로 이렇게 상쇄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등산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그 힘듦을 때로는 즐기기 위해서 오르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신앙도 동일합니다. 높은 경지에 오르는 것과 같은 것. 그래서 때로는 오르막길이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 주어지는 영광의 기쁨이 있음을 주님은 우리들에게 늘 가르쳐 주기 위해서 우리를 그 산으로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실체가 그 산에서 볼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또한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나아가고 계속해서 올라감을 통해서 그 영광에 이를 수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나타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혹시 오르시다가 걸어가시다가 멈춘 상황 가운데서 힘듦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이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으시고 다시 힘을 내시고 끝까지 경주하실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 위에서 그분의 영광이 산 아래서의 인간의 고난과 연관이 없다는 것을, 연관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심이셨다는 것입니다. 이 영광이 나타날 때 아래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제자들이 모여 있었고 이 다음에 등장하는 말씀은 귀신 들린 아들을 살리는 예수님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산 위에서는 영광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영광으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산 아래에서는 현실에서는 굉장히 죽어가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과도 삶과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교회에서 뭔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지만 세상 가운데에서는 여전히 아픈 자들이 있고 여전히 힘든 자들이 있고 여전히 산 아래에서 아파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 인간들의 연약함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향을 충분히 미칠 수 있고 능력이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영광이, 신앙이 인간 세상에서의 고통과 별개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 영광이, 신성이 우리를 살리고자 변화되셨던 것처럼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죽어가는, 산 아래에서 죽어가는 고난받고 있는 자들에게도 은혜로 다가갈 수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구원이 필요한 자들에게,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에게 능력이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지 않습니까? 결국 그 영광이 산 아래 죽어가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도 부활의 영광과 능력으로 미칠 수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능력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부활의 영광을 맛본 자로서 내려가서 그 복음을 전달하는, 그 능력을 그들에게 전파하는 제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 위에서의 영광이 산 아래서의 고난의 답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능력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이 말씀의 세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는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다니셨는데 제자 훈련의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교적 그동안에는 편한 상태에서 이렇게 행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능력을 행할 때에도 뭔가 편한 상황, 나에게 유리한 상황, 예수님이 도와주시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에게도. 근데 9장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무엇이 다가오고 있죠? 십자가 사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무엇입니까? 부활도 경험을 해야 됩니다. 부활 이후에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이 직접 맞닥뜨려서 싸워 나가고 복음을 전도해야 됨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뀌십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견뎌낼 수 없는 고난과 십자가가 제자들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그들이 기도 없이는 견딜 수 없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훈련을 시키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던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초신자일 때는, 어릴 때는 하나님이 많이 봐주세요.
그러니까 뭔가 믿음이 연약해도, 교회를 좀 한번 빠져도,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이 그러려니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뭔가 믿음이 견고해지고 직분이 생기고 뭔가 나에게 사명과 책임이 더욱 견고해지고 믿음이 어느 정도 자란 것 같을 때에 뭔가 시험과 고난과 십자가의 무게도 더 강력해짐을 우리는 때로는 느끼게 됩니다. 왜 그러십니까? 믿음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서 작은 것까지도 감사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그러했습니다. 제자들이 이제 앞으로 견뎌내야 할 그들의 십자가의 무게를 잘 아시고 그들에게도 영광도 보여주셨지만 그들에게도 기도의 훈련, 또 이것을 견딜 수 있는 인내의 훈련, 그리고 이 영광을 맛봄으로써 생기는 힘으로 버티고 뻗어나갈 수 있는 힘을 그들에게 주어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무게가 무겁다고 느끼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많은 것들을 또 부어주신 자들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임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미 많은 또 은혜가 있었고 치유가 있었기에 그 영광의 은혜를 맛보고 또 십자가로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는 과정인 줄을 믿고 또 견디고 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때도 세 명의 제자들은 잘 몰랐어요. 무섭고 떨리고 어벙벙하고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랐지만 이후에 알게 됐죠. 아, 그때 그 영광이 지금의 나를 있게 한 힘이 되었구나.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신앙에도 넘쳐나는 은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3절과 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옷에 광채가 있다. 그리고 굉장히 다채롭게 표현을 하죠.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신 예수님의 영광을, 부활을, 순결하심을 완벽하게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올라가신 예수님이 변하시고 하얗게 되시고 해같이 빛났다라고 마태복음에는 또 기록이 되어 있죠. 즉 왕이신 하나님 예수님의 그 능력이 드러나게 됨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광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영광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순결함을 닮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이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뭔가 깨끗하게 비워내는 행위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하고 그 하얗게 변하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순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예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순결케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다라고 합니다. 즉 율법의 대표였던 모세를 만나고 예언의 대표였던 엘리야를 만남으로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강력하게 나타내시고 그 약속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메시아 사건을 보여주시고 계속해서 비전을 나누시는 그분의 은혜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가르치는 스승의 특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비전을 던져주는 거예요. 도전을 주는 겁니다. 가슴을 울리게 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구역원들에게, 가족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마음이 쿵쾅거릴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리더가 가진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비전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비전이 있었어요. 은혜가 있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항상 던지시고 그것을 나누시고 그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제자들이 받아들였던 그 은혜가 우리들의 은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같이 순결하게 되는 은혜, 십자가로 나아가고 싶은 그 마음들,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5절과 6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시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제자들이 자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고 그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모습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이 졸고 있다가 그 영광을 보고 졸다가 다시 깨서 하는 말이 기가 막힌 것입니다. 결국 주님을 위하여 초막셋을 짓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뭔가 선생님도 등장을 하고 모세도 등장을 하고 엘리야도 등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의미 있어 보이고 뭔가 이렇게 초막이라고 하니까 그럴듯해 보이는 이야기를 하는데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베드로의 상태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무서워하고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함이더라. 그러니까 사실 큰 의미가 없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메시지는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뭔가 비전을 던져주면서 꿈을 꾸셨어요. 어떤 꿈을 꾸냐? 이 영광을 보여준 이후에 내려가서 내가 죽은 이후에 어떻게 이 사역들을 펼쳐갈지, 나의 이 영광이 내려가서 십자가의 고난을 어떻게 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또 죽어가는 삶의 현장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둠의 이 땅을 어떻게 돕고 치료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제자들은 정반대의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뭔가 꿈을 꾸고 있었는데 제자들은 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어떤 딴 생각이었냐? 무엇을 보고 있었냐? 화려한 영광 가운데에만 머물렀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갈보리산 위의 십자가보다 변화산에서의 영광만을 바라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의 기독교가 아니라 산 속에 머무는 나만의 기독교 가운데 머물러 있었다는 것이에요. 결국 좋으니까 안주하려는 죄의 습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려가기가 싫은 거예요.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 은혜를 나만 갖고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선생님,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초막세 세운 테니까 여기에서 계속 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인간이 이처럼 연약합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그 힘으로 살아가고 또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기 위해 올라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알아듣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 이기적이고 참 자기만을 생각하고 그 순간에도 나만의 신앙에 머무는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베드로가 성격이 급하고 또 생각이 많아서 먼저 말을 꺼냈을지도 모르지만 기본적인 이기적인 본능이 그 가운데에도 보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하겠습니까? 제자들과 같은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보고 그 영광을 취한 자로서 나만의 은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뛰어넘는 세상 가운데 뻗어나갈 수 있는 은혜를 전하는 자의 믿음을 가지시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헌신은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 또 은혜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뛰어넘는 전하는 기쁨과 소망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의 능력은, 십자가의 능력은 거기 있습니다. 만약 전하지 않았다면 십자가의 죽음도 없었을 것이고 부활의 능력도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주님의 모든 백성들이 그 은혜를 회복하시고 이 산 속에만 머물렀던 영광 가운데에만 제한되었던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으로 뻗어나가고 세상을 점령해 나가는 믿음의 용사들의 삶을, 신앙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메시지는 이렇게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산 사건이 그럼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포가 있고 인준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7절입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변모하시고 하나님까지 이제 나타나셔서 확실하게 확인시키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부터 하나님의 얼굴을 본 자들은 죽게 된다는 율법이 있었고 하나님이 직접 계시하신 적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사건은 굉장히 실로 엄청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뭔가 강력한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처럼 예수님을 소개하고 직접 오시고 결국 예수님만 남기고 그 예수님에 대한 선포를 하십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를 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선포하고 확인까지 해주는 은혜를 보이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어깨에 온 인류의 생명이 달려있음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를 믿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이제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오늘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죠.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앙은 단순 명료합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변화산 사건의 의미는 결국 신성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부활 사건 전에 가장 충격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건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결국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신 놀라운 분이시니 그 능력을 믿고 담대한 자가 되라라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런 두려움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맞는가? 내가 믿는 그 성령님이 정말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분들이 있으실지도 모릅니다. 이 당시만 해도 9장까지이기 때문에 제자들에게도 베드로와 같은 경우 신앙의 단단한 고백이 있었지만 사실 연약함이, 의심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선포하시고 확실하게 인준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에게도 우리 의심이 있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인준해 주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너가 믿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지금 너가 함께하는 그 외치는 성령님이 지금 너와 동행하시며 너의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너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보혜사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소망한다라는 음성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변화산 말씀은 예수님의 기가 막힌 제자훈련, 또 놀라운 하나님의 선포와 인준의 말씀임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처럼 우리도 변해가는 거예요. 강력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도 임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그 영광을 붙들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갈보리산의 십자가의 은혜를 이렇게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변화산의 영광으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오늘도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묵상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도 이 변화산 영광의 확신과 선포가 약속의 말씀으로 새겨져서 오늘 하루를 또 믿음의 여정을 십자가의 길을 버티는 힘으로 작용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